자, 오늘 날씨가 참 비도 오죠. 진흙게 비도 오죠. 또 살얼음도 이렇게 얼고 이렇게 좋지 않은 날씨 같지만 우리 인생을 보여준 것 같아요. 춥기도 하고 날씨가 춥고 바람이 얼굴을 스칠 때 어, 우리는 조용한 노래가 흐르는 카페에 앉아 한 모금의 커피를 그리워합니다. 이처럼 인생의 추위에 떨고 있는 나를 위하여 주님은 빛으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의 빛은 무의미한 우리 삶의 의미가 되고 봄날이 됩니다. 구원의 봄은 유혹의 겨울을 조용히 꾸짖고 우리 영혼을 악기 삼아서 성령이 구원의 노래로 연주를 하십니다. 들리십니까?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계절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전 존재를 하나님께서 구원의 활로 연주하실 수 있도록 내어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오늘과 내일과 일주일, 일 년 평생에 여호와의 선하심에 항상 함께하고 평강의 노래가 끊이지 않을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제가 쓴 시를 함께 묵상해 봅시다. 하나님의 계절. 베들레헴 밤하늘에 하늘에 평강을 비추던 별빛이 우리의 밤을 비추고 잠자던 영혼을 덮던 어둠을 닦아내듯이 영의 눈을 비비며 기지개를 킵니다. 전능자의 음성에 따라 마음속 무의미 속에 창조의 바람이 불고 나는 그에게, 그분은 나에게 서로가 특별한 사이 푸르른 계절이 되었습니다. 확신의 음성, 내 마음을 억누르던 유혹의 부드러운 속삭임을 꾸짖고 구원의 활로 내 영혼을 악기 삼아 예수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권능을 연주합니다. 사랑의 여호와, 그대의 이름은 새로운 계절의 시작, 편안의 향기가 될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살아계셔서 예배하는 모든 자들의 심령 위에 영광으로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추운 겨울에 따스한 차 한 모금이 얼어붙은 몸과 마음을 녹여주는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의 인생의 차가운 바람 속에서 얼어버린 여러분의 심령을 따스하게 위로하는 은혜의 차 한 잔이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은요, 에베소서 사 장 말씀을 시작하면서 십자가로 구원받고 은혜 안에 거하고 있는 우리가 합당한 삶의 모습을 보여야 한다고 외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주 합당하게 행하는 자의 삶의 특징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합당하게 행하는 자는 겸손하고 온유하다고 했습니다. 주님을 제일 앞에 내세우고 나는 제일 아래로 내려가는 마음, 겸손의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성도들을 섬겨야 한다고 했습니다. 남을 판단하던 입술을 닫고 은밀한 중에 갚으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주 앞에서 합당하게 행하는 자의 특징에 대해서 계속 말씀합니다. 특징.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니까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어떻게 하고 용납하고. 아멘. 자, 바울은 겸손하고 온유하며 동시에 우리가 오래 참음과 용납하는 사람이 되라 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오래 참는 것. 과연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용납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어떤 부부에게 외아들이 있었어요. 이 부부는 아들에 대한 큰 기대를 가지고 정성껏 키웠습니다. 정말 입에 있는 것 다 꺼내서 먹이면서 손 입히면서 정성껏 키웠어요. 아니, 그런데 언젠가부터 이 아들이 말을 듣지 않기 시작했고 부모가 야단치면 반항하고 거역하다 결국 가출해버렸어요. 부모는 온 동네를 돌아다니다가 겨우 아들을 찾았고 아들을 데리고 수도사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수도사에게 부탁합니다. 수도사님, 이 아이 사람 좀 만들어주세요. 때리든지 벌을 주든지 제발 부탁합니다. 부탁합니다. 이러고 갔어요. 근데 이 말썽꾸러기 아들이 수도사와 지난 지 일주일 만에 예의를 갖추고 말을 잘 듣는 아들로 바뀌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지난 일주일 동안 수도사가 한 일은 다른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매일 아침 물을 떠서 아이의 방에 찾아가서 얼굴을 씻겨주고 밤에는 발을 씻겨주면서 아이 옆에서 이야기를 들어주는 친구가 되었습니다. 아이가 수도사를 향해서 반항을 해도 말을 듣지 않아도 수도사는 한결같이 아침에는 얼굴을 밤에는 발을 씻어주면서 아이의 곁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나갔을 때 이제는 아이가 물을 떠다가 수도사의 얼굴과 발을 씻겨줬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오래 참음과 용납의 아름다운 모습을 발견합니다. 내가 가진 판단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평가하려 하지 말고 사랑으로 곁에 머물면서 참고 기다려주다 보니 사람이 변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 삶에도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용납하는 삶의 흔적이 있어야 합니다. 그럼 구원받은 자로서 합당한 삶의 모습인 오래 참음과 용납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먼저 오래 참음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오래 참음. 오래 참음이란 말은 헬라어로 마크로디미아라고 하는데, 이 말은 모든 사람 앞에서 겸손과 온유를 보여주되 나에게 큰 실망과 좌절과 노골적 반감을 안아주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그렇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하나님을 힘입어서 대적 골리앗을 물맷돌로 쓰러뜨리는 승리를 맛보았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돌아온 것은 상급이 아니라 사울의 질투였어요. 다윗을 라이벌로 생각한 나머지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도망갔어요. 그러나 사울의 군사들로 가득한 이스라엘에는 숨, 숨을 만한 곳이 아무도 없었어요. 결국 대적 블레셋 땅으로 도망가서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척을 하면서 목숨을 겨우 지켰습니다. 여러분, 다윗이라고, 여러분이 다윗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대적 골리앗을 물리친 영웅에게 칼을 겨누는 사울왕에게 섭섭한 감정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절망하거나 사울을 향해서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믿음의 눈을 하늘을 향해서 뜨고 이렇게 찬양합니다. 시편 삼십사 편 사 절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다윗은 먼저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라고 과거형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무슨 형으로? 과거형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나를 구원하시고 건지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시편 삼십사 편 칠 절에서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셨도다. 다윗은 자신을 둘러싼 이 배신과 절망적인 상황, 바로 이 현재 속에도 하나님의 자신을 건져내고 계심을 믿었습니다. 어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심지어 오늘도 나를 지키고 구원하지 않으시겠느냐? 라는 겁니다. 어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하신다. 다윗의 이 고백은요, 이제 미래를 향합니다. 미래를 향해요. 시편 삼십사 편 십 절에 보니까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과거와 현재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한 다윗은 이제 절망적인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고 있습니다. 오늘날을 붙드신 하나님은 이 절망 속에서도 구원하시사 내 미래에도 좋은 것으로 부족함이 없게 채워주실 것, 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현재의 절망에 억눌리지 않았어요. 현재의 절망에 억눌리지 않았어요. 심지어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두 번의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울왕을 해치지 않았습니다.
나가서 왕이 된 이후에도 사울 왕의 가족들을 선대하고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런 삶의 모습을 보였던 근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의 시선이 하나님께 고정되었기 때문이에요. 그의 시선이. 나의 과거와 현재, 미래에 언제나 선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처럼 다윗도 살기를 원하고 기뻐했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어떠, 어떠하십니까? 여러분은 나에게 큰 실망과 좌절과 노골적 반감을 안겨주, 안겨주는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십니까? 아니면 마음속으로 미워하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 좋지 않은 소문을 내는 입술은 아니십니까? 여러분, 예수님 보십시오. 그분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주님을 알지 못하고 원수 되었을 때 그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이셨어요. 십자가야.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어떻게 하셨나 확증하셨느니라. 왜 아멘 안 해요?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주님을 알지 못하던 때에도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면 성도들 우리도 그 사랑의 모습을 세상과 사람들 앞에서 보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제 내게 응답하시고 두려움에서 건져주신 하나님, 오늘 함께하신 하나님, 나의 미래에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도 내 주변 사람들에게 은혜와 사랑을 흘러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임마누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제 결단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셨듯이 나도 주님을 사랑하고 가정 안에서, 직장과 사업장 안에서 교회의 성도들 간에 사랑하고 은혜를 베풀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양옆에 있는 성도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축복합시다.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나를 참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의 복으로 충만할지어다.
자, 계속해서 바울이 말하는 인내라는 것은 안과 밖의 모든 것이 포기하라고 다그칠 때도 끝까지 해낸다는 뜻입니다. 이 인내를 기르기 위해서는 시간이 걸립니다. 왜냐하면 특히 이 세상이 인내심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더 그래요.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만 걸려도 우리는 초조하게 막 서성거리면서, 또 짜장면을 시킬 때도 시간 뭐 오 분밖에 안 지나서 근데 왜 빨리 안 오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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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안 해요? 맞아요. 짜장면 시켜놓고도. 자, 예배가 십 분만 길어져도 시계를 딱 쳐다보고 목사를 째려봅니다. 아, 우리 목사님 설교가 길어 길어. 그러나 여러분, 인내가 있어야 우리 모두도 서로 실수해도 서로 다른 속도로 인내를 배워갈 수 있고 상황과 마음을 추슬러 끊임없는 영적 성장의 자리로 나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독일의 신학자 본회퍼는 인내를 잃어버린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값싼 은혜는 교회의 치명적인 원수다. 오늘 비싼 은혜를 위해서 살아가야 한다. 라고 말했어요. 값싼 은혜가 무엇입니까? 교회에 나와서 내 삶이 잘 되고 형통하고 소원하는 모든 것이 잘 되기를 바라지만 그 안에 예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가 없어요. 그런 값비싼 은혜? 예? 그런 값비싼 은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삶의 모든 과정 속에서 나를 영적으로 성숙하고 복받을 만한 존재로 훈련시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값비싼 은혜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포도나무요, 우리는 그분의 가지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는 그 나무를 돌보시고 자라게 하시며 열매 맺도록 하시는 농부라고 말씀합니다. 농부는 나무와 가지를 위해서 많은 것을 공급합니다. 때를 맞춰서 물을 주고 비료도 뿌려줍니다. 그러나 때로는 냄새나는 소똥을 줄 때도 있고 벌레를 먹지 않도록 소독약을 뿌려주기도 합니다. 심지어 뿌리채 뽑아서 다른 곳에 심기도 합니다. 나무 입장에서 볼 때 이것은 큰 고통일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다 나무를 위한 것이요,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한 농부의 사랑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농부의 사랑이에요. 우리 인생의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도 우리 인생의 나무에 시험과 고난의 퇴비를 뿌리실 때가 있어요. 때로는 소똥도 닭이똥도 냄새가 펑펑 나. 인분도 갖다 뿌려줘. 지금은 일 안 하지만 시골에서는 인분 다 갖다 뿌려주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우리의 유익을 바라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순간순간 흔들리는 믿음, 쉽게 원망하고 불평하던 습관을 버리고 농부 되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다립시다. 모든 때를 농부 되신 주님께 맡기고 열매 맺는 일에 충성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는 전능하신 능력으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최선의 내일을 준비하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살아갑시다. 더 이상 급한 마음으로 결정하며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실수를 저지르지 말고 인내함으로 주의 때를 기다리는 지혜로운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팔백 년대 일본의 대표적인 화가였던 후쿠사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의 친한 친구가 후쿠사이를 찾아와서 수탉 그림을 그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수탉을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었던 후쿠사이는 친구에게 일주일 후에 오라고 말했습니다. 일주일 후에 찾아가니 후쿠사이는 이주일 후에 보자고 날짜를 또 미뤘습니다. 이주일 후에 두 달, 두 달 후에 육 개월 뒤로 약속을 미루다가 어느덧 삼 년의 시간이 쭉 훌떡 지나갔어요. 삼 년째 되는 날 후쿠사이를 찾아갔을 때 그는 또 약속 날짜를 미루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친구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막 화를 버럭 냈습니다. 그랬더니 후쿠사이는 말없이 종이와 물감을 가지고 오더니 즉석에서 순식간에 수탉을 탁 그려줬어요. 그가 그린 그림이 얼마나 완벽한지 마치 살아있는 수탉을 보는 것 같았어요. 친구는 후쿠사이에게 아니, 이렇게 금방 그릴 수 있는 그림을 왜 삼 년이나 기다리게 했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친구를 자기 화실로 데려갔어요. 큰 화실의 사방벽에 삼 년 동안 후쿠사이가 밤낮으로 연습했던 수탉 그림이 산더미같이 쌓여 있었다고 합니다.
마치 살아있는 것 같은 한 장의 그림을 위해서 삼 년이라는 시간을 밤낮으로 훈련하며 연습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인생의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축복과 은혜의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하여 오늘도 일하고 내일도 일하고 계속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내가 이전에 꿈꾸지도 못했던 큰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내 삶에 성취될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궁금해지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만사의 때를 하나님께 맡기고 인내하는 시간을 가질 때 우리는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는 뜻일까요? 아니요. 오히려 우리는 내 삶에 좋은 열매가 맺도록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를 쉬지 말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 부분에 집중합니다. 그런데 정작 중요한 부분은 이 말씀의 앞구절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이 말씀을 영적으로 해석해 보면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나무에 붙은 가지이고 나의 은혜가 흐르고 있음을 확신한다면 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생각해 봅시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나무에 붙어 있고 주님의 은혜가 흘러오는 가지라면 주님은 포도나무요, 나는 그 나무의 가지라면 그 포도나무에 사과가 열게 해달라거나 꽃이 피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아멘이에요? 아니요. 오히려 우리는 주님이 내 삶에 열매 맺게 하실 포도를 구하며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 생각에 좋은 것이 아니라 주님 보실 때 내 삶에 가장 알맞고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기도를 살펴보세요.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처럼 기도하고 계십니까?
오늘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에 대해서 묵상하는 중에 주님께서 말씀한 한 구절을 저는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보니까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자, 이 말씀에 저는 문을 두드리라 라는 말씀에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문을 두드리라. 여러분, 문을 두드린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그 현장에 가서 문을 두드린다는 거예요. 어디에 가서? 그 현장에 가서 문을 두드린다는 거예요. 그 현장에 가서. 자, 하나님과 상관없이 나의 마음대로 살고 내 뜻대로 살던 자리를 벗어나서 제자리로 와서 두드린다. 마치 탕자가 아버지를 떠났을 때 쥐엄 열매만 남았으나 아버지의 집 제자리로 돌아갔을 때 잃어버린 모든 축복들을 회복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가까이 가서 그 은혜의 문 앞에서 문을 두드린 자세로 부르짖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럴 때 주님은 그리하면, 시작, 그리하면 어, 최현수 집사, 그리하면 옳지. 그리하면, 아, 크게 좀 해봐. 그리하면, 아, 열리는 게 싫은가 봐. 아, 멋있잖아요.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 라고 약속하셨어요. 하늘문이 열릴 겁니다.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오늘 그 빗줄기가 열린다. 열리는 게 아니고 임한다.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 하나님 약속하셨어요. 약속하셨어요. 하늘문이 열리고 미래가 열리고, 다시 한번 미래가 열리고 소망과 은혜의 문이 열려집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고 내가 꿈꾸던 것보다 상상할 수 없는 은혜의 세계, 충만의 세계를 응답으로 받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영혼의 제자리로 돌아갑시다. 우리 영혼이 제자리로 돌아가야 돼. 위치, 내가 하나님과의 하나 된 위치, 제자리로.
내 인생에 좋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부지런히 일하시는 농부가 계시는 동산으로 나가야 돼요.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의 영혼과 그 삶 속에 은혜 생수를 흘려보내시는 주 예수의 품 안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을 위한 축복의 문이 열리고 기쁨의 감사의 열매를 풍성히 안겨주실 줄 믿습니다.